이제 우리가 연예인을 볼 때 유명인으로 보잖아요.
네.
근데 이 유명인을 공인으로 볼 것인가 아닌가, 얘 그 범주를 우리가 어떻게 나누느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유명인과 공인의 차이는 뭐냐면, 공인은 유명은 하지만 거기에 더해져서 뭔가 정치적인 행위와 정책적인 행위가 들어가는 사람들을 이제 공인이라고 우리가 부른단 말이죠.
어.
근데 조진웅은 본인이 스스로 이 공인의 삶에 뛰어들었어요.
아.
뭐 내란 얘기도 하고 뭐 영상도 뭐 찍고 하면서 선전선동을 같이 했단 말입니다.
하고.
김어준 방송에도 나갔어요. 그럼 본인이 이제 공인이라는 거를 인식을 했어야 돼요.
음.
그러면 유명인과 공인의 차이는 본인의 한 일을 책임져야 되냐 안 져야 되냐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 사람이 그냥 유명인으로 남았으면 이 일이 이렇게까지 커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인데 그 재판에 너무 친명과 친문의 구도로 가는 게 저는 오히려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그냥 연예인으로서 좌파 정치권에 이용을 당한 사람이지 어떤 뭐 희생자는 아니다.
아하.